샬롬, 한 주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되새기며 주님 안에서 참된 안식을 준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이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범사에 많으니 우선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음이니라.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기록된 바 주께서 주의 말씀에 이롭다 함을 얻으시고 판단 받으실 때에 이기려 하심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우리 불의가 하나님의 일을 드러나게 하면 무슨 말하리요? 내가 사람의 말하는 대로 말하노니 진노를 내리시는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만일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찌 세상을 심판하시리요? 그러나 나의 거짓말로 하나님의 참되심이 더 풍성하여 그의 영광이 되었다면 어찌 내가 죄인처럼 심판을 받으리요? 또는 그러면 선을 이루기 위하여 악을 행하자 하지 않겠느냐? 어떤 이들이 이렇게 비방하여 우리가 이런 말을 한다고 하니 그들은 정죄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진리가 오늘도 여러분의 삶을 밝히 비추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할 말씀은 로마서 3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이 본문은 사도 바울이 유대인과 이방인을 향해 연속적으로 전개해온 논증의 한 가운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유대인의 특권에 대한 질문과 그들 가운데 불신앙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어떻게 지속되었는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인간의 불의에 의해 왜곡되거나 훼손되지 않는다는 진리를 분명히 선포하고 있습니다. 단지 논리적인 신학적인 주장을 넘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가 어떻게 적용되어야 하는지를 돌아보게 합니다. 1절에서 바울은 질문합니다. 그런즉 유대인의 나음은 무엇이며 할례의 유익이 무엇이냐? 이는 앞서 로마서 2장에서 유대인의 외적인 자랑, 율법의 소유, 그리고 형식적인 할례에 대한 바울의 날카로운 비판을 염두에 둔 반론 형식의 질문입니다. 바울은 여기서 유대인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지 않고 그들에게 주어지는 특권, 곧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단순한 자랑이 아니라 하늘의 계시를 받은 백성으로서 책임과 무게를 인식하게 합니다.
이 말씀을 맡았다는 것은 인류 역사상 그 어떤 민족에게도 주어지지 않았던 지극히 특별한 은혜이며 동시에 막중한 책임감을 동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3절과 4절을 보면 바울은 보다 깊은 질문을 이어갑니다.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함이 하나님의 미쁘심을 폐하겠느냐? 이에 대해 바울은 4절에서 그럴 수 없느니라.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고 강력하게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학이 아니라 모든 신앙인이 붙들어야 할 핵심 진리입니다. 인간은 흔들리고 변하지만 하나님은 결코 변하지 않으시며 그의 언약은 인간의 성실로 인해 무너지지 않습니다. 인간의 연약함과 죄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은 굳건히 서 있으며 그의 구원 계획은 흔들림 없이 성취되어 간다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첫 번째 중요한 적용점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은 특권이자 동시에 책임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는 것은 그 자체로 영광이며 은혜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곧 그 말씀을 지키고 세상에 전해야 할 사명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들었고 성경을 소유하고 있으며 주일마다 설교를 듣고 매일 큐티를 하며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인 혜택이나 지적인 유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영적인 사명입니다. 말씀을 많이 아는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겸손히 서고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음은 우리를 통해 이 땅에 선포되고 영향력을 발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죄성은 하나님의 계획을 좌절시킬 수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신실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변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인간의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성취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실패하고 넘어져 있을지라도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우리가 의지할 반석이며 우리의 흔들리는 신앙을 굳건히 지탱하는 힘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의는 인간의 죄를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5절 하반부에서는 철학적인 질문들이 나옵니다. 그러나 우리의 불의가 하나님의 의를 드러나게 한다면 우리가 왜 정죄를 받아야 하는가? 다시 말해 인간의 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공의가 더 선명해진다면 왜 그 죄가 나쁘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오늘날에도 비슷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의 은혜는 크시니 우리가 죄를 져도 괜찮지 않느냐는 식의 율법 폐기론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6절에서 단호하게 말합니다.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라. 하나님의 은혜는 죄를 용인하는 허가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죄를 가볍게 여기는 이유가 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는 그 은혜를 감격하며 죄에서 돌이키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는 자발적인 결단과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은혜는 죄에 대한 핑계가 아니라 죄에서 돌아서는 능력이며 더 나아가 죄를 이기고 거룩함을 추구하는 원동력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를 값싸게 여기지 말고 그 은혜의 참된 가치를 깨달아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이 분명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단지 듣고 아는 데 머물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실패와 불성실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그 신실하시며 그 신실하심을 믿고 우리는 회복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오해하지 말고 그 은혜에 합당한 거룩한 삶으로 응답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깊은 회개를 일으키고 새롭게 하나님 앞에 서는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의 목적이 오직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로 인해 기뻐 즐거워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바라고 주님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